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중국 사산책. 이번 편에서는 중국 역사상 두 차례에 걸친 몽진의 기록을 세웠으며 잡기황제라고 역사의 비아냥을 받은 당나라 말기의 희종에게 얽힌 일화를 돌아보고자 합니다. 당나라의 제18대 황제 희종 이현은 의종의 다섯째 아들로 862년에 태어났다. 사치와 음란에 빠져 재위 14년 동안 국정을 손에서 놓아버렸던 의종이 873년에 세상을 뜨기 직전 환관 유행심과 한문약은 나이가 꽤 들었던 내 황자를 쥐도 새도 모르게 죽이고 겨우 12살이었던 이현을 황제의 자리에 앉혔다. 어린 황제를 세워야 자신들이 권력을 쉽게 행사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이후 두 사람은 희종의 밑에서 국공에 봉해져 온갖 악행을 행했으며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른다. 한편 희종은 몇 가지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가지고 있다. 당나라 개국 이래 12살의 어린아이로 즉위한 첫 번째 황자로서 당 왕조를 철저하게 쇠락의 구렁텅이로 빠뜨린 황소의 난이 그의 집권기에 터졌고, 이로 인해 그는 두 번이나 몽진길에 올랐다가 두 번 모두 살아 돌아와서 황제의 자리로 다시 복귀하는 기록을 세웠던 것이다. 가물가물 구름 사이에서 겨우 빛을 깜빡이던 당나라의 태양은 희종이 죽은 지 겨우 20년 만에 서산으로 지는 해처럼 사그라들었다. 재위기간 중 희종은 5개의 연호를 사용하는 기록을 세웠는데, 이는 그의 황제 노릇이 얼마나 고난에 차 있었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준다고 하겠다. 결론적으로 희종이 집권하던 시기는 당 왕조의 존속을 위해서 대단히 중요한 시기였으나 대단히 어리석게 대처한 시기였다. 즉위 당시 희종은 철부지 어린아이에 지나지 않았다. 제국을 다스려 나갈 총명함과는 너무 거리가 멀었으며 할 줄 아는 것은 오직 놀기밖에 없었다. 그는 개나 말과 놀기를 좋아하고 닭싸움을 잘했다고 한다. 그의 재위기간 모든 정치는 환관 전형자가 틀어쥐고 있었고 황제 자신은 놀고 즐기는 데에 몰두해서 투계나 기사, 검술, 바둑, 격구 같은 잡기에 정신이 팔려 있었다. 특히 공놀이는 도가 텄다고 하는데 아끼던 광대 석야저를 향해 만약 보타 실력으로 진사를 뽑는 과거가 있다면 짐이 당연히 장원으로 뽑힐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북몽쇄록은 전하고 있다. 심지어 그는 서천절도사 자리를 걸고 공놀이 내기를 하기도 했으며 무려 50만 전을 걸고 친왕과 닭싸움을 하기도 했다고 한다. 철없고 어리석음의 극치였으나 전형자를 비롯한 환관들이 이를 조장하고 부추겼을 것이다. 그러나 희종 이현이 전혀 쓸모없는 놀이만 잘한 것이 아니었다고 한다. 그는 활쏘기, 말타기, 검술에 능했지만 수학과 음악에도 관심이 많았다고 한다. 그러나 이런 것은 당연히 황제의 필수 덕목이 아니었고 이런 취미가 황제의 어리석음을 불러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기도 했는데 불행하게도 이현이 그러했던 것이다. 그는 환관들과 신하들의 손바닥 놀이개나 다름없었다. 사실 그가 사리분별을 못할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환관 유행심 등이 그를 황제로 내세웠던 것이다.
또 그렇게 놀기를 좋아해서 죽은 후에 희종이라는 시호가 붙었는지도 모르는 일이다. 당 왕조는 환관을 중용한 대표적인 왕조였다. 당 왕조에서 환관의 권력은 새로운 정점에 이르렀다. 황제의 폐위와 옹립조차도 환관의 손에서 결정될 정도였으며 환관들이 황자와 황제를 멋대로 죽이는 일이 다반사였으니 이는 중국사뿐만 아니라 세계사에서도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일이었다. 황제는 환관에게서 권력을 찾아오겠다는 생각을 아예 하지도 않았다. 사실 황제가 환관에 의존하는 단계에 이르면 그렇게 할 수도 없었을 것이다. 희종이 바로 그러했던 것이다. 희종이 가장 총애하는 태감은 전형자였다. 그는 이현과 함께 자고 함께 일어나던 몸종 역할을 했었는데 틈틈이 책을 읽고 지식을 쌓은 덕분에 수완이 남달라서 어리석은 희종이 그를 신임하는 것은 당연했다. 심지어 희종은 즉위 후 그를 아버지라고 불렀다. 태감을 아버지라고 부른 황제는 중국의 역사에서 희종밖에 없었다. 희종이 황제가 되자 전형자는 거칠 것이 없었다. 그는 지추밀사가 되어 황제의 호위군인 금군의 신책군 중위를 장악했다. 단지 놀기를 좋아하는 어린 황제 희종은 군사든 정치든 모든 일을 전형자에게 맡겼다. 전형자는 뇌물을 받고 관직을 팔았으며 마음대로 관리를 임명하면서 황제에게는 아예 물어보지도 않았다고 한다. 위로는 재상으로부터 아래로는 절도사 등 지방관에 이르기까지 모두 상납금을 받았기 때문에 절도사들은 백성들을 쥐어짜 본전의 몇 배를 갈취하였다. 황제가 분별 없이 상을 내려 국고가 비게 되자 전형자는 장안 상인들의 재산을 몰수하여 국고에 넣는 강도와 다름없는 짓을 벌였다. 이런 전형자에게 양복공이란 환관이 맞섰으나 그는 전혀 그의 적수가 되지 못했다고 한다. 875년 5월 복주에서 왕선지가 반란을 일으키고 이듬해에는 황소의 농민군이 산동성 조현에서 봉기하여 880년 11월에 낙양을 함락시키고 이어서 12월에는 동관을 거쳐 장안을 함락시켰다. 전형자는 신책군 500을 거느린 채 희종을 데리고 장안 서쪽의 금광문을 빠져나와 사천으로 달아났으니 이것이 희종의 첫 번째 몽진이었다. 조정은 돌궐 사타족 출신의 번장 이극용에게 구원을 요청했다. 황소의 군대는 남전피에서 이극용에게 패하고 관중으로 물러났다. 882년 황소의 휘하에 있던 주온이 당에 항복하여 당 조정으로부터 전충이라는 이름을 하사받고 황소 진압에 나섰다. 그리고 2년 뒤인 884년 산동성 태안의 호랑곡에서 황소가 자결함으로써 봉기는 진압되었으며 희종은 이듬해 3월에 장안으로 돌아왔다. 황소의 난은 평정되었지만 이미 당 왕조는 회복할 수 없을 지경으로 쇠약해져 버렸고 절도사 출신의 여러 군벌들이 지방을 지배했다. 이들은 각기 병권을 장악한 채 그들이 맡은 지방의 지배자로 군림했고 당 조정의 정령이 미치는 곳은 하서와 산남, 검남, 영남 서도의 수십 주에 불과했다.
885년 3월 환관 전영자와 하중절도사 왕중영의 사이가 틀어져 다투는 일이 일어났다. 그러자 왕중영이 태원에 주둔하고 있던 사타족 이극용에게 구원을 요청하였다. 이극용이 관군을 대패시키고 장안으로 압박해오자 전영자는 다시 희종을 데리고 봉상으로 달아났다. 이것이 희종의 2차 몽진이었다. 이때 왕중영의 군대가 장안으로 들어와 마구 불을 지르며 약탈과 살인을 일삼아 황궁과 성읍의 대부분이 이때의 화재로 불타버렸다고 한다. 이때 절도사 주목은 몽진한 희종을 대신하여 양왕 온을 황제로 세웠지만 희종은 왕중영과 이극용 등의 군벌들에게 자신의 정통성을 호소했으며 주목의 부하 왕행유에게 조서를 보내 주목을 칠 것을 권했다. 왕행유는 희종의 명에 따라 주목과 그의 부하 수백 명을 죽이고 군대를 풀어 다시 약탈을 벌였는데 마침 겨울이라 얼어 죽은 백성들의 시체가 길에 깔렸다고 전한다. 이렇게 해서 양왕 온은 왕중영에게 살해되었고 환관 전영자도 쫓겨났다. 그러나 887년 3월 희종이 봉상에서 돌아오려 하자 이번에는 절도사 이창부가 황제의 행차를 막아 희종을 억류하기도 했으나 결국에는 그도 호가도장 이무정에게 목숨을 잃고 만다. 겨우 목숨을 건진 희종은 888년 2월 다시 장안으로 돌아와 천하의 대대적인 사면령을 내렸지만 몽진으로 고초를 받은 후유증이 컸는지 한 달 후인 3월에 사망했다. 희종이 잡기황제로서 마음 놓고 여러 가지 놀이를 즐긴 시간은 재위 후 불과 2년이었으며 나머지 13년은 반란의 소용돌이 속에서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비참하게 26년의 짧은 생을 마감한 것이었다. 희종에게는 모후가 누구인지 모르는 배다른 두 아들이 있었다고 하나 이들을 제치고 이복동생인 소종 이엽이 희종의 뒤를 이었다. 황소의 난도 평정되었고 황제도 도성으로 돌아왔지만 환관의 재앙은 끝나지 않았다. 소종은 즉위 후 재상 최윤 등과 함께 환관 제거 작전에 나서 주전충으로부터 무력 지원을 받지만 역시 빈대를 잡으려다 초가삼간을 태운 격이 되고 만다. 주전충은 장안으로 군대를 끌고 들어와 환관 800명을 죽이면서 지긋지긋한 환관의 재앙은 드디어 종말을 고했다. 주전충은 환관을 제거한 공로로 양왕에 봉해져 조정의 권력을 독차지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소종을 살해하고 당의 마지막 황제로 애제를 세웠다가 강제로 선양을 받아 스스로 황제 자리에 올라 국호를 양으로 고치고 개봉을 도읍지로 삼았다. 역사에서는 이를 후량이라고 부른다. 이로써 당 왕조는 종말을 고하고 역사는 5대 10국의 시대로 접어드는 것이다. 잡기황제 희종은 주운에게 충성을 다하라고 전충이라는 이름을 하사했지만 주운은 이 이름을 가지고 당왕조의 최대의 불충을 저지른 것이다. 지금까지 두 차례에 걸친 몽진의 기록을 세웠으며 잡기황제라고 비아냥을 받은 당나라 말기의 희종에게 얽힌 일화를 돌아보았습니다. 마치겠습니다.